장자 이야기, 나, 너, 그리고 세상. 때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내가 나를 만들었고 나는 완전한 존재다. 장자는 말합니다. 비피무아, 비아무소취. 저것이 없으면 내가 없고 내가 없으면 취할 것도 없다. 나를 나라고 부를 수 있는 건 타인과 세상이 있기 때문입니다. 당신을 비춰주는 사람, 당신을 살아 숨쉬게 하는 공기와 물 모두가 있어야 내가 존재합니다. 내가 없다면 세상은 나에게 아무것도 줄 수 없고 세상이 없다면 나는 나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. 우리는 서로를 만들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. 당신은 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. 세상이 당신을 만들었고 당신 또한 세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오늘은 당신 옆에 있는 사람들을 더 따뜻하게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